수요일 아침입니다. 한 주의 정확히 중간점이에요. 지금 이 순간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것이 있어요. 월요일엔 열정적으로 시작했고 화요일엔 적응하려고 애썼는데 수요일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놓치고 있을까요? 이걸 놓치면 이번 주 전체가 달라질 수 있어요. 삼 분만 투자하면 남은 한 주가 완전히 바뀔 거예요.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주시는 중요한 말씀입니다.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. 한 주의 중간점에서 가장 놓치기 쉬운 것이 뭔지 아세요? 바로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. 월요일엔 기억했는데 수요일엔 잊어버리기 쉬워요. 바쁘고 복잡해지면서 하나님을 잊게 되죠. 하지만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여러분을 떠나신 적이 없어요. 수요일 중간점에서 놓치고 있는 세 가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지금까지의 성과 인정하기. 월화 이틀 동안 여러분이 해낸 것들 생각해 보세요. 작을지 몰라도 분명히 무언가를 해냈어요. 그런데 인정하지 않고 더 많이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죠? 하나님은 지금까지 여러분이 해낸 것들을 보시고 기뻐하고 계세요. 두 번째, 남은 시간의 가능성 보기. 한 주의 절반이 남았어요. 벌써 수요일이야가 아니라 아직 절반이나 남았네. 하나님께서는 남은 수목금 삼 일 동안 놀라운 일들을 준비해 놓으셨어요. 세 번째, 지금 이 순간의 특별함 깨닫기. 수요일 아침 이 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세요. 어제의 실수도 용서하시고 오늘의 새로운 기회를 주고 계세요. 이 세 가지 놓치고 계셨나요? 하나님, 제가 놓치고 있었네요. 이제 알겠어요. 이제 알았으니까 수요일을 새롭게 시작하세요. 지금까지 해낸 것들에 감사하고 앞으로 남은 시간에 기대하고 지금 이 순간 하나님과 함께 있음을 기억하세요. 수요일은 단순한 중간점이 아니에요. 새로운 전환점이에요. 남은 한 주 하나님과 함께 더 의미 있게 만들어 가세요. 수요일 중간점에서 놓치고 있던 것들 발견 완료. 내일 목요일에는 한 주 마무리를 위한 특별한 준비가 기다리고 있어요. 수요일 하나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하세요.